은빛파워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빛파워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포 노인종합복지관의 박수와
문영서입니다.
영서 선생님, 오늘은 어떤 일로 우리가 구독자분을 찾아뵌 거죠?
네, 지난 십일 일부터 국가재난지원금 신청을 받아 지급되고 있는데 우리 어르신들께서 국가재난지원금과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안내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우리 어르신들께서 국가재난지원금을 사용하시면서 불편한 점이 뭘까, 궁금한 점이 뭘까 저희가 직접 조사를 해봤는데요.
바로 이 시간 어르신들의 궁금한 점을 모아 모아 탑쓰리로 준비했습니다.
모아 모아. 자, 그 전에 재난긴급지원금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오월 십일일부터 신청받아 지급되는 재난긴급지원금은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원되는 것으로 가구별로 최소 사십만 원부터 최대 백만 원까지 지원되는 제도입니다.
네, 지원받은 금액은 지역사랑 상품권, 카드포인트, 선불카드로 지급이 되며 사용기한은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 일까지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어르신들이 재난지원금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현재 사용 중인 금융사 연결된 카드에서 신청 접수되는 내 지원금을 잔액이 부족할 시 기존 사용 중인 카드에 연결하여 결제가 되어지니 또한 지원금으로 쇼핑센터 결제가 안 되는지 궁금하네요.
네, 우리 어르신께서는 재난지원금을 카드로 신청하신 것 같아요. 저도 남편이 지원금을 카드로 받아서 카드 두 개를 나눠가지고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이 금액을 한 번에 다 쓰는 게 아니라 물건을 살 때 몇천 원에서 몇만 원씩 나눠서 쓰잖아요. 그럼 만약에 잔액이 사천 원 남았는데 육천 원짜리 물건을 구매하려고 한다면 부족한 이천 원은 어떻게 결제를 하는 걸까 생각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이렇게 지원금을 사용하시다가 남은 잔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결제하는 경우에 차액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결제로 자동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서 선생님 같은 경우 육천 원짜리 물건을 구매하고 부족한 이천 원은 선생님의 재난지원금이 아닌 카드 결제로 되는 거죠.
아, 그럼 지원금 잔액에 꼭 맞춰서 억지로 다른 물건을 사지 않고 내 돈을 더 보태서 필요한 물건을 구매해도 되겠네요.
네, 맞아요. 재난지원금을 딱 맞춰 사용하겠다고 억지로 가격에 맞춰 물건을 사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어르신께서 쇼핑센터에서 이용할 수 있는지 물어보셨는데요. 대형 백화점이나 온라인 쇼핑몰, 대형마트 같은 곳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그럼 대형마트가 아닌 하나로마트 같은 동네 마트, 옷가게, 편의점 같은 곳에서는 사용할 수 있나요?
네, 사용이 가능합니다. 혹시 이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잘 모르시겠다면 결제 전에 미리 가게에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다음 질문을 확인해 볼까요?
택시, 버스, 기차 같은 교통에도 사용되나요? 그리고 전기세나 수도세도 내고 싶은데요.
이 부분은 제가 알기로는 카드 자동이체가 되는 버스나 지하철 같은 교통비는 사용할 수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아는 선생님은 택시를 타고 별 생각 없이 카드를 냈는데 자동으로 지원금으로 결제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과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용 후에 월말이나 월초에 사용 금액을 합산해 자동이체되는 교통비는 사용이 불가능한 게 맞습니다. 그런데 자동이체가 아니라 결제 즉시 금액이 이체되는 교통비, 그러니까 택시비 같은 경우는 지원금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케이티엑스 같은 열차도 사용할 수 있겠네요. 케이티엑스도 결제 즉시 이체가 되잖아요.
네, 그렇기는 한데 안타깝게도 케이티엑스는 대전 시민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케이티엑스는 대전 시민만 재난지원금 사용이 가능하다고요?
네, 레츠코레일이 대전에 회사가 있어 매출이 대전으로 잡히기 때문에 대전 시민분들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반면에 에스알티 열차는 회사가 서울에 있어서 서울 시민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아, 그렇군요.
음.
그럼 고속버스나 시외버스는요?
고속버스나 시외버스도 재난지원금 사용이 가능한데 신용카드, 체크카드로 재난지원금을 받으신 경우에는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어르신이 말씀하신 공공요금이나 세금, 보험료는 재난지원금으로 납부할 수 없다고 합니다.
네, 그럼 재난지원금으로는 택시같이 결제가 바로 되는 교통수단은 이용할 수는 있지만 후불 자동이체 그리고 공공요금은 사용이 불가능한 거네요. 그럼 다음 어르신의 문의를 한번 볼까요?
핸드폰으로 자꾸 지원금 받으라고 연락이 오는데 사기당할까 봐 불안해요.
네, 국가재난지원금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되고 국민들에게 안내를 하다 보니까 이 틈을 타서 금융기관을 사칭한 각종 사기 피해 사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 피해를 보는 사례가 많은데요. 이렇게 재난지원금을 사칭한 사기 예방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우선 정부기관과 금융사에서 보내는 긴급재난지원금 안내 문자에는 절대로 링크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혹시 문자로 링크를 받으셨다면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메시지를 즉시 삭제해주세요.
그렇죠. 재난지원금은 카드사 홈페이지, 은행 창구, 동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하기 때문에 문자로 굳이 링크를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혹시 재난지원금을 신청하라고 링크를 받으셨다면 절대로 링크를 클릭하지 마시고 삭제를 꼭 해주세요.
그리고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위해 전화로 재난지원금을 신청해준다며 주민등록번호나 계좌번호와 같은 개인정보를 요구한다면 바로 대답하지 마시고 전화를 끊으신 후에 주민센터에 연락해 확인해보세요.
네, 주민센터에서 찾아가는 방문 신청이 있기는 한데 이 서비스는 어르신께서 먼저 방문을 신청하겠다고 전화로 접수해 주셔야 진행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 우리 어르신께서는 누군가 재난지원금과 관련해서 개인정보를 묻는다면 답하지 마시고 믿을 만한 기관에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네, 오늘 이렇게 어르신들이 궁금해하셨던 재난지원금 문의사항 탑 쓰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은빛파워TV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저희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찾아뵙겠습니다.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